갓성원이 나한테 실망했다고 왜? 어?
아시안대요님 100개 앙기모띠.
아, 아시안대우님 100개 감사드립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형님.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먹방 좀 시키자. 두고 보세요. 성원이 한 달 뒤에 지도새도 모르게 아프리카 방송하고 있을 거예요. 제가 장담하고 손가락 걸게요. 진짜야. 야, 동시송출이나 다른 플랫폼 뭐 아무나 가는 줄 알아? 어? 집안에 방송이 잘 봐주는 사람, 팬덤 고동층이 있는 사람들만 가는 거야. 새롭게 시작해야 돼, 가는 순간. 오늘은 씨발 중국집으로 다 먹는다. 중국집 가자. 아, 중국집 가지 말자. 뭐 먹지? 내일 여러분들 방송은 나홀로 겨울입니다, 여러분들. 내일은 점심부터 하도록 할게요. 족발 뜯을까요, 간만에? 족발 왜? 누가 먹고 있어요? 족발 가도록 할게요. 족발 가자, 그러면. 족발도 맛있겠다. 왜? 범프 형님 왜? 아, 맞아. 팝콘 했을 때가 어떻게 보면 가장 반응이 좋았죠. 잠시만 족발 좀 시킬게요, 여러분들. 시골 할매 족발. 아, 그래. 범프 형님도 진짜 열심히 하더라. 얘들아, 범프 형님 방송도 많이 봐줘. 나한테 도움을 많이 준 형이고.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아까 봤어요.
치킨 파티였.
야, 300개 싸가지고 좀 시켜봐라. 여보세요?
네.
그 뭐야, 그 족발 있잖아요.
네, 주소 먼저 불러주시겠어요?
961-7번지.
어디, 무슨 동인지 다 말씀하셔야 돼요.
아, 남구 주안동.
용현동,
아, 용현동, 주안동.
주안동,
961-7번지.
천천히 말씀해주세요. 아, 잘 안 들려요.
961-7번지.
561 다시,
아니, 961-7번지.
그쪽으로 오시면 노래방 건물이 있어요. 그쪽, 노래방 건물 지하철 문 열면 바로 앞에 불 켜진 집입니다. 예. 족발 중짜리 하나 갖다 주시고 밥 한 공기 밥 한 공기 콜라 큰 거 한 개 갖다 주세요. 예. 밥 한 공기랑 예. 콜라 큰 거 한 개 갖다 주시고 카드 계산 매너 있게 할게요. 네. 아, 저거 김 빠졌잖아. 여러분들 추천과 스티커 좀 많이 싸주세요. 앙키모띠? 닥쳐. 배틀그라운드요. 배틀그라운드 게임 방송을 좀 해야지. 조금만 세요. 고맙다. 비영신아. 소연이 네이 감사드리고요. 야, 이번에 소리 대표님 배틀그라운드 리그도 한다며. 그것도 나가야지. 롤 멸망전, 스타 팀 배틀, 배틀그라운드 리그. 그런 거는 내가 빠지면 섭섭하죠. 저 다 나갈 겁니다. 예? 그중에서 한 개만 우승해도 게이드. 다 나가야지. 야방 내일 한다니까. 내일 점심에 할게. 공지 띄워드릴게, 시간은. 아방에서 짱뭐 뭔 소리야. 한 개 팬클럽 감사드립니다. 좀 노가리 좀 까다가 좀 하도록 할게요. 게임 모기 새끼. 게임에 모기가 어딨어, 병신아. 어? 야, 나처럼 씨발 카트라이더, 스타면 스타, 어? 롤이면 롤. 나는 개인 콘텐츠인데 뭔 씨발 내가 모기야. 솔직히 내가 1개월 전까지는 간장모기라고 불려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그때는 씨발 모기 새끼였습니다. 거의 진짜 대왕모기였습니다. 맨날 첫날 만나 합방. 하지만 깨달았습니다. 개인 방송이 그토록 중요하는구나. 우리 시청자들과 나 조금이나 끈끈한 우정을 가지기 위해서, 조금이나마 좀 접근을 좀 더 하기 위해서 합방보다는 개인 컨텐츠로 소통을 하면서 하는 방송이 굉장히 중요하구나 느꼈죠. 철권 꺼져 안해. 그거 단물 다 빨렸어. 구독놀이네. 어떻게 알았지? <laughs> 여러분들 7월 14일 아프리카가 구독 버튼이 생긴대요. 진짜 내 방송 구독 눌러주신다. 그러면 제가 하나하나 구독한 사람들 아프리카 운영자한테 주소 물어봐가지고 손편지. 나 진짜 장담할게. 약속할게.
내가 씨발 내 방송 구독 눌러주는 사람 내가 하나하나 주소 말해가지고 여러분들 허락 받고, 어? 왜냐면 개인정보기 때문에 물어봐가지고 좀 제가 손편지 써드려도 됩니까? 지극정성 하나하나 이름 적어주면 정말 고맙습니다. 구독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앞으로는 우리 형님을 위해서 방송하겠습니다. 그러면서 키스마크까지 해주면서, 예? 제 빤스 일주일 동안 안 봐 빤스도 보내드리고 그렇게 감사의 표시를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7월 14일 많이 구독해 주십시오, 여러분들. 아시겠습니까? 예? 그 다음에 만약 구독해 주신다. 10,000명이 넘었다. 그러면 씨발 대박입니다. 그러면 월에 1,000, 2,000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30%는 기부하겠습니다. 30%는 아프리카 아가리에 넣어주고 30%는 바로 좋은 일에 쓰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40%만 제 아가리로 냠냠하겠습니다. 약속하겠습니다. 오케이? 진짜 얘들아. 자, 일단 여러분들 제가 또 정지 먹고 한 3일 정도 쉬고, 아 4일 졌나? 4일 정도 쉬고 오늘은 좀 그냥 뭐 했던 걸로 좀 이제 개인 컨텐츠 해봤는데, 좀 내일은 좀 잘 짜가지고 집에 나홀로 겨울 야방 컨텐츠하고 좀 짜가지고 이제 개인 컨텐츠 좀 하도록 할게요. 오늘 좀 감 좀 잡으려고 좀 했던 거고. 구독이 이제 유튜브 구독이랑 똑같아. 그냥 구독해주면 돼요. 그럼 월 3,000원 나가요. 솔직히 여러분들 월 3,000원 여러분들한테 뻥값이잖아요. 예? 뭐 담배 피시는 분들은 담배 한 갑 아끼면 되는 거고, 어? 뭐 씨발 뭐 지나가다가 그냥 100원짜리 한 개 던졌다 생각을 하시고 하루에 100원씩 한 달이면 3,000원, 그냥 100원 내 아가리에 넣어준다 생각을 하십시오, 형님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마음 편합니다. 야동 한 편 덜 받는다 생각을 하세요. P2P 뭐 결제하시는 분들은 오늘 뭐 서양을 볼 거 그거를 하고 오늘 그냥 일본 거만 보자 이런 마인드로 구독 많이 눌러주십시오. 오케이? 예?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우리한테 뭐 해줄 건데? 아주 잘 말하셨어요. 뭐 해줄 건데? 아직까지 생각을 안 해봤어요. 근데 만약에 진짜 10,000명이 넘어간다. 그때부터 여러분들 대우가 달라질 겁니다. 예? 이 씨발 새끼들 할 거를 우리 착한 시청자 형님들 이렇게 말하게 될 거고, 어? 형님들 이랬는데, 와, 우리 정말 우리 좋은 주인님들 이렇게 바뀌게 될 거고 하나하나 대우가 달라질 거예요. 네? 아시겠습니까? 응? 여러분들 등급업 된다고 생각을 하세요. 저한테. 아시겠어요? 예?
간장 샤워해라. 그럼 네가 10억을 줘. 그럼 내가 영정 쳐먹고 씨발 지금 내가 간장 샤워할게 개새끼야! 10억 주면 합니다. 어? 근데 씨발 내가 몇백 개 받고 내가 간장 뿌리고 내가 영정당하면 네가 책임질 거야 내 인생? 나도 씨발 돈 벌면 하지 미친 새끼야. 내가 왜 못하는데? 정지 먹으니까 안 하는 거야. 나도 씨발 뿌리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아. 어? 내 씨발 안에 있던 그 시즌 1의 그, 어? 그 자극적인 그 성향이 점점 올라오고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아 나는 애가 있다. 정지 먹으면 안 되지 철구야. 살이자 하면서 쑥 내려가. 내가 왜 못하는데 얘들아. 좀 제발 좀 생각을 좀 해라. 너네 같으면 하겠어? 너네들이 나야 하겠어? 너네들이 나였으면 너네들은 벌써 갓성은 돼 있어. 어? 별풍만 밝히다가. 너네들과 나의 차이점이라고 생각을 해. 너네들이었잖아 씨발. 응? 감따드립니다. <laughs> 한 비비쳐 바르고 여자한테 잘 보여서 우리 눈이 모셨네요. 물소 새끼 돼가지고 시청자 점점 떨어지면서 아 난 떨어져도 돈이 좋아. 어차피 월천만 벌면 돼 씨발 하면서 편하게 어? 의자에 궁뎅이 탁 붙이면서 이 개새끼를 그렇게 방송해. 하지만 나 초심 잃지 않는 철구. 어떻게 하면 시청자를 더 늘릴까 항상 고민하는 철구. 어? 하루아침 똥 쌀 때 딸딸이 칠 때도 다 싸고 나서 현자 타임이 아니라 아 쌌네 내일은 뭐하지? 이러는 사람이야. 어? 너네들이랑 나는 근본부터가 달라. 나는 프로방송인이야 얘들아. 어? 철구야 방송 끄고 사람들아 착하게 하지 마라. 그러니까 모기 자객들이 너한테 너무 많이 달라붙는다. 나쁘게 행동해라. 이게 바로 나의 전략입니다. 예? 나도 본성은 어? 방송 끄고 나서 신입들한테 씨발 다리 꼬면서 마 씨발이 몇 살이고 어? 초등부 나가면 짜그러져 있어 이 새끼들아. 너네 못 커. 어? 그리고 내 냄새 나니까 근처에 오지마. 이럴 수 있어. 어? 그러면 이제 방송 켜가지고 뭐 철구 인성 막 얘기해가지고 뭐 블라블라 아니면 녹취록 풀어가지고 철구의 실제 인성 푼다니까. 연예인들이 왜 이미지 관리하고 하는데 어? 이것도 마게링이야. 마게링. 마게링. 알겠어요? 어? 그런 거 하나하나 조심해야 돼. 내 인생이 뭐 그렇진 않겠지만, 어? 본성은 존나 착한 새끼, 천사 같은 새끼. 그래서 내가 롱런 하는 거고. 알겠어? 알겠지? 비유를 해드릴게요. 자꾸 이런 비유를 죄송한데, 유재석 선배님, 어? 저랑 공통점. 얼마나 착해요. 카메라 꺼진 뒤에도 얼마나 성실해, 나처럼. 어? 유재석 선배님, 롱런하는 비결, 인성이 됐잖아요.
나 인성이 됐기 때문에 롱런하는 거예요. 김구라가 왜 나와요? 예? 막말로 김구라 형님 제 아프리카 선배님이거든요. 예? 근데 저는 김구라님보다 저는 유재석님이 더 좋아요. 신정환이요? 나 신정환 나는 웃기다고 생각해본 적 단 한 번도 없어요. 닥치세요. 나는 그냥 컨츄리 꼬꼬 그냥 가수인 줄 알았어. KBS, MBC 진출하자. 꺼져. 얘들아, 너네들은 여름이잖아. 어디로 여행 가는 게 좋겠어? 어디로? 이제 여름이면 또 이제 해운대 가가지고 젊은이 새끼들은 뭐 헌팅한다고, 야! 헌팅하러 가자! 그러면서 12시에 나와가지고 새벽에, 와, 씨발, 친구들아, 내가 한번 헌팅해본다. 아, 씨발, 야, 까였어. 야, 니가 두통. 그러면서 이제 헌팅하러 다니고, 어? 그런 새끼들 존나 많을 거야. 분명히. 예? 해운대, 광안리, 뭐 다 돌아다니면서 헌팅 한번 해보려고 막 찌쩍거리고 여자들한테. 나는 진짜 여름 때마다 가는 곳은 나는 이제 바닷가가 아니라 좀 이제 먼 산에 떠나요. 산. 난 산이 좋더라고요. 산을 보면서 이제 가을을 생각하는 거죠. 여름을 즐기는 게 아니라 나 여름을 싫어가지고 가을에는 뭐 할까? 산을 타면서 생각에 잠기는 거죠. 난 겨울이 좋아. 보드도 타고. 그리고 여러분들 뭐 논산 얘기 하시는데 뭐 저도 군대를 가겠죠. 근데 씨발, 어? 어차피 남자라면 군대를 다 가야 돼. 뭐 씨발 2년 뭐 그게 별거냐. 난 10년 간다 그래도 난 갈 거야. 진짜 10년 걸려도 가 나는. 어차피 가야 돼. 스트레스 받거나 안 받거나 씨발 뭐 가야 돼. 그럼 그냥 편안히 갔다 오는 거야. 그냥 2년 그냥 내가 죽었다 생각을 하고. 어? 뭐라고요? 나는 진짜 깜짝 놀랐어. 뭔지 알아? 나는 살다가 우리 부모님보다 더 연락이 오는 사람이 한 명이 생겼어요. 이제 천하. 구락 가는 게 아니라 이틀마다 한 번씩 전화가 와. 근데 뭘 오는지 아세요? 영통으로 와요. 그러면서 근데 중에 처남한테 전화가 왔는데 생판 모르는 면상이 있어요. 보니까 옆에 자기보다 높은, 자기가 지금 처남이 이제 이등병 지금 이제 이병 됐나?
어떻게는 이제 잘 보이려고. 야, 니 매형이 철구라며. 영상통화 한 번만 하자. 씨발, 어? 야, 이 새끼야. 형이 잘해줄게. 응? 그러면서 영통해. 그러면서 내가 이렇게 하지. 솔직히 내가 거기서, 아이, 씨발, 저까지 생겼네, 방송처럼. 어? 막 개새끼야. 어? 이 씨발, 존나 불쌍하네. 언제 제대고? 날짜 며칠 남았노? 와, 씨발, 앞날이 보이지 않구나. 어? 그 세월은 안 온다. 어? 넌 이제 좆된 거라 생각해라. 어? 그냥 방송처럼 그러고 싶거든? 근데 그러면 처남이 두드려 맞아. 그래서, 아, 와, 우리 처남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나보다 존나 어린데도 영상통화하면서, 어? 아, 우리 처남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우리 인물이 정말 좋으시네요. <laughs> 인성이 정말 좋아 보입니다. 우리 처남 좀 잘 좀 해주세요. 맨날 그러잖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처남 때문에. 왜 전화 왔지? 아버 해줘야지. 근데 처남이 좀 그러더라. 군대 가면 나 다 안다고. 왜냐면 이제 군대 가면 뭐 한 그룹만 있는 게 아니라 그 방마다 이병, 뭐 상병, 뭐 병장 한 방 있고 또 한 방 있고 또 한 방 다 있잖아. 거의 다 날 안 돼요. 어? 그러니까 나는 신이 나한테 살려준 거야. 상근을 준 거는. 나 마마를 현역 갔잖아요? 나 씨발 좆될 뻔했어요, 여러분들. 어? 진짜 좆될 뻔했어요. 그리고 신태일도 다행이야. 신태일도 이 새끼도 어떻게 보면 공익이잖아. 그 새끼도 다행이지. 응? 신태일 그 새끼는 진짜 뒤졌을걸? 갔으면? 개 두드려 맞았어. 예전에야 여러분들 제가 뭐 저도 이제 뭐 군대는 아직 안 갔다 그죠? 저도 군대 생활 잘 압니다. 우리 삼촌은 진짜 20년, 30년 해병대 갔다 왔거든요. 그때 우리 삼촌은 똥도 먹었대요. 아 진짜 30년 전에. 우리 내가 초등학교 때 갔으니까 거의 30년 전이네요. 아니다. 25년 전 해병대. 우리 삼촌이 해병대 갔다 왔거든? 근데 내가 초등학교 때 어릴 때 삼촌이 맨날 휴가 갔다 오면 내가 왜 삼촌한테 그냥 나 삼촌 돈으로 봤어. 어? 그래 가면서 삼촌 왔어? <laughs> 삼촌 나 500원만 줘. 그러면 삼촌 500원 주면 그걸로 오락실 댕겼어. 어? 근데 이제 삼촌이 나한테 존나 확 쉬면서 삼촌 똥 먹었다 하면서 막 이제 한숨을 푹 쉬는 거야. 어? 그게 아직도 기억나. 진짜야, 똥도 먹었대. 그때는 군기가 존나 강해가지고, 그때 요즘에는 여러분 딱 말씀드릴게요. 요즘 군대 별거 아니에요. 예전에 비하면. 요즘에는 거의 다 친구로 지내. 병장도 야 병장 일로 와봐. 이등병이 나이 많으면 그래 좀 잘해줘라. 그래 가. 이렇게 해. 요즘에는 군대가 야 뭐 내가 이병이면 뭐 상병 와봐. 잘 지내자. 고맙다. 잘해줄게 하면서 막 희덕거리면서 야 너 여자친구 뭐야? 요즘에 친구야 그냥.
그래서 막 이제 헤어지라 그러면 씨발 정들었는데 이 개새끼들아, 어? 막 아쉽고 추억도 남고 그러는 거야. 막말로 씨발, 어? 그 기억이 진짜 군대 생활이 족같아서 막 울고 그렇겠어. 와, 해방이다 그랬겠지. 요즘에 다 울어. 헤어진다 그러면 아쉬워가지고. 어? 그래, 요즘에 존나 편한 거예요, 여러분들. 걱정하지는 마세요. 응? 그냥 군대 가는 거는 나라를 지키고, 아, 정말 내가 앞으로 미래를 위해서 뭘 하고 올까? 그냥 생각에 잠기는 시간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예? 제 말 명심하세요. 군대 2년 금방 갑니다. 눈 한번, 제대다. 이제 집에 가야지. 그냥 이거예요. 아시겠어요? 야, 눈 한번 하면, 제대네. 나 가야겠다. 그냥 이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어요? 야, 그러니까 옛날에는 막 현역이 2년이었는데 얘들아, 요즘에는 또 1년 8개월 아니냐. 4개월이 줄어졌어, 이 새끼들아. 뭐 죽을 것 같은 소리. 맨날 페북 보면 나 이제 군대 간다 얘들아. 편지 좀 많이 써줘. <laughs> 지랄 꼴값 떠는 새끼들. 어? 야, 이 새끼들아. 철 좀 들어라. 어? 니네도 어차피 100년 살 거야. 100년 중에 2년 그 군대 가는 걸로 뭐 질질 짜면서 삭발하면서 집 떠나와 열차 타고 꼴값도. 예전에야말로 이제 막 군대 간다 그러면 부모한테 이제 넙죽 절하면서 어머니 다녀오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아들 하면서 끌어안고 막 눈물의 바다가 되고 그랬겠지만 요즘은 다르지. 막말로 나는 군대 갈 때 아무도 오지마. 야, 오지마. 연락하지마. 편지 보내지마. 어? 나는 바로 그래요. 2년이 뭐라고. 어? 난 진짜 지한테 난 이래 말했어. 야, 나 군대 갈 때 오지마. 따라오지마. 난 나 혼자 갈란다. 즐겁게 룰루랄라 룰랄라 택시 잡아가지고 택시 자 논산으로 가이소 하면서 아 기분 좋네 서비스 드릴게요. 10,000원도 주면서 가면서 난 그렇게 할 거야. 아, 선택하기 감사드립니다. 아, 여러분 군대 얘기는 그만합시다. 족같네요. 예, 아직 갈 것도 아닌데 벌써부터 그건 한 달 전에 이런 말을 해야지 뭔가 좀 공감이 가고 스토리텔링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주위에 라면이 아까워요. 그러면 네가 300개 쏠고 처음은 쳐들게 하세요. 철구님, 불닭 볶음면 씨발 한 개 먹는데 10초 컷 하세요. 해드립니다. 철구님, 300개 쏘고 하시스 10통 처먹으세요. 처음 먹습니다. 예? 철구님 상주 있으니까 상추 싸대기 10대 가세요. 바로 때립니다. 다 한다니까. 여러분도 안 쏘잖아요. 아, 나 먹방으로 바꿀게요.
아, 나도 오줌 마렵다, 얘들아. 좆됐다. 야, 얘들아, 내일은 몇 시 하는 게 좋을까? 가장 좋은 시간대가 언젠데요? 아, 나 근데 대구 가고 싶은데 대구는 너무 머니까. 대구는 지금 바나나가 열렸다면서요. 예? 야, 대구 지금 바나나 열렸대. 대한민국에서 바나나가 열린다는 게 무슨 말인지 알아? 막말로 바나나 열리려면 찜질방, 이렇게 비유해드릴게요. 제가 또 철학가로서. 찜질방에다가 바나나 씨앗 뿌려놓고 거기 흙을 만들어 놓고 그래야지 60도, 65도 그 정도로 찜질방 틀어놔야지 씨가 열리고 바나나가 자라. 그 정도야. 지금 대구가. 여러분들은 돌대가리라서 모르겠죠. 그 말은 뭐냐? 온난화가 계속 증발하고 있다. 온난화가 심각해진 거야, 얘들아. 어? 너네 보면서 그냥 보면서 아, 존나 더워졌네. 와, 대구가 진짜 저기 살 곳이 되나? 저렇게 덥다고? 와, 이런 생각하지. 나는 달라. 나는 그거 보면서 그 다음을 기약을 해. 와, 저렇게 덥다고? 우리나라 온난화가 정말 심각하구나. 어? 난 그렇게 생각해. 니네가 온난화 생각할 때 뭐 하는 줄 알아? 와, 온난화가 생각하네? 나 온난화가 심해졌네? 와, 북극 빙산이 얼마나 녹았을까? 난 이렇게 생각해. 난 한 수 앞을 더 내다봐요. 응? 한 수 앞을 대내다 본다니까? 여러분, 담배 한 대 피도록 하겠습니다. 아, 씨발, 족발 언제 봐?
항상 디피님 안기모.
와, 우리 또 119개 감사드립니다, 형님. 와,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형님. 119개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철구씨, 나 홍대에서 철구씨가 담배 필 때 먼저 인사하고 사진 찍자고 한 거 나였어요. 그때 반가웠어요. 어디서 본 것 같다고 했잖아요. 나 그때 아프리카 시장지 홍대에서 실물 봤던 게 두 번째예요. 철구 오랜만이에요, 방송에서요. 결론만 말하자면 어쩌라고요? 예? 미친 새끼인가? 어, 왔다. 족발
예, 맞습니다.
왔습니까? 드디어 왔다!
족발 너무 먹고 싶었어요, 사장님. 아? 드디어 족발이 왔네요, 사장님. 자, 이걸로 계산해주세요, 사장님. 여러분들, 드디어 족발이 왔어요. 족발. 족발. 사장님! 사장님!
네?
그 카드 앞에 놔두시고 문 꾹 닫고 나가주세요. 예?